가수 겸 연기자 설현과 김희철이 남매 케미를 자랑했다. 십삼 일 김희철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내 짝꿍이라는 문구와 함께 설현과 찍은 사진들을 공개했다. 사진 속에서 설현과 김희철은 다정하게 붙어 찰떡같은 비주얼을 선보였다. 해당 게시물에 설현은 떨어져, 떨어지지 말고 붙어, 붙지 말고 떨어지지 말고 붙어, 붙지 말고 떨어져라는 댓글을 달기도 했다. 한편 해당 사진은 아는 형님에 출연하는 설현이 대기실에서 김희철과 함께 사진을 찍은 것으로 추측된다. 설현은 지난해 칠월 에이오에이의 멤버였던 권민아가 리더 지민에게 수년간 괴롭힘을 당했다고 폭로하며 방관자라는 의심을 받았다. 그 후 예능 활동이 없었던 설현은 논란 후 첫 예능으로 아는 형님에 출연했다. 십삼 일 방송된 제이티비씨 아는 형님에서는 옥주현, 장동민, K, 엑소 시우민, 설현, 주우재, 우주소녀 다영, 골든차일드 이장준의 등장이 그려졌다. 이날 방송에서 설현은 친구가 김희철이라 언급했고 멤버들은 두 사람이 어떻게 친해졌는지 물었다. 이에 설현은 예전에 해외 공연을 한 적이 있는데 그때 김희철이 엠씨였다며 그때 편안하게 대해주고 잘 챙겨줬고 그게 인연이 됐다고 밝혔다. 그러자 이수근은 둘이 같이 다니면 오해받지 않냐고 물었다. 이날 방송에서 김희철과의 이성적인 감정에 대한 질문에 설현은 근데 김희철이 워낙 여자인 친구들이 많아서 오해받은 적 없다고 말했다. 한편 김희철은 오는 십일월 이십일일 공개되는 넷플릭스 새 예능 신세계로부터에 출연한다. 설현은 지난 십삼 일 방송된 제이티비씨 예능 프로그램 아는 형님의 아형고 축제 특집에 김희철의 친구로 출연했다. 설현의 등장에 아는 형님 멤버들은 열광했다. 이수근은 설현의 식은 이 차 포즈인 입간판 포즈를 취했고 설현은 원조 입간판 여신의 뒤태를 자랑하며 명불허전 몸매를 뽐냈다. 설현은 김희철의 초대를 받고 아는 형님에 왔다. 두 사람이 친해지게 된 계기는 해외 공연이었다. 설현은 해외 공연에 갔는데 엠씨가 김희철이었다. 처음 봤는데도 너무 편하게 잘해줘서 친해지게 됐다고 말했다. 김희철은 성격도 잘 맞는다. 육 년 정도 됐다고 말했다. 이상민의 짝으로 출연한 장동민은 그런데 남자, 여자가 친하게 지내면 오해받지 않느냐고 물었다.
이에 설현은 김희철이 여사친, 여자 사람 친구가 굉장히 많다고 말했다. 이수근은 김희철을 보며 김희철은 사랑은 짧게 하면서 우정은 길게 간다. 한번 친구로 정한 사람과는 연애를 안 한다며 그런데 애매하면 뭐 그렇게 되는 것 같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설현이 방송의 모습을 보인 건 지난 일월 종영한 티비엔 드라마 낮과 밤 이후 오랜만이라는 점에서 눈길을 끌었다. 설현은 지난해 칠월 권민아가 리더 지민으로부터 수년간 괴롭힘을 당했다고 폭로한 것과 관련해 방관자라는 의심을 받았다. 이후 이렇다 할 활동을 보이지 않던 설현은 유튜브 등을 통해 활동을 재개했다. 특히 권민아의 폭로와 대치되는 증거들이 공개되면서 AOA 사태를 바라보는 시각도 달라졌고 설현도 방관자가 아닌 의리녀라고 재평가되면서 활동에 탄력을 받았다. 한편 설현은 티비엔 새 드라마 살인자의 쇼핑 목록 출연을 검토 중이다.